다섯, 여섯, 일곱, 스윙 크게. 여덟, 아홉, 그렇지. 그렇게 팔 들고 가요. 열, 하나, 좋아요. 둘.
백이 근데 크게 돌리면은 약간 밀려 맞는 느낌인데.
응. 그래도 돌려 버릇해야 돼. 스윙하는 그 범위가 좀 넓어야 좋은데 여기서만 이렇게 치면은 전위에서 하는 드라이브라, 그러니까 뭔가 드라이브가 성장하기 한계가 있죠. 좀 크게 이제 스윙을 유연하게 좀 쳐줘야 되는데
아니, 좀 더 뒤에 둘까?
다리를
아니요, 다리를.
잡는 거를. 근데 그렇게 뒤로 간다고 생각을 해버리면 공이 또 밀려서 밑에서 퍼올리는 게 돼버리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위에서 눌러줘야 되는 드라이브. 하다 보면은 감이 어느 정도 생길 거예요. 그러니까 드라이브 칠 때 얘랑 다리랑 이렇게 타이밍에 맞게 가줘야지 잘 맞잖아요. 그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데 태연님이 안 맞으니까 이제 좀 밀려 맞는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다리랑 팔이랑 같이 이렇게가 타이밍이 안 맞는 거죠.